빠이빠이. 아, 여기도요. 사진 찍어야지 참. 아, 잠깐만. 이쁜 지 <laughs> 돌 사진이니? 깨물아트 하라고? 이거 햄버거? 민망해라. 안녕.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응? 햄버거, 햄버거, 햄버거. 아, 햄버거, 자, 햄버거가 한 마리가 있다. <laughs> 햄버거 한 마리를 문다. 이런 거 좋아할까? <laughs> 자, 여기도, 자, 여기는 새우버거로 하나 먹을게요. 자, 새우버거 한 마리. 진짜. 요즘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? 여기 불고기요? 아, 네. <laughs> 불고기 버거, 네. 아, 여긴 치즈요? 알았어요. 잠깐만요. 불고기 버거! 여긴 띠드버거! 빅맥? <laughs> 다 나온다 이러다가. 빅맥! 빅맥은 이만하니까 이렇게. 네. 또 막 눈 막 반 감겨 있는 그런 이상한 사진 올려주지 마시고요. 여러분. 예쁜 것만, 네, 부탁해요. 네. 와퍼라고요? 그만해. <laughs> 마지막? 마지막 뭐? 와퍼! 마지막 와퍼? 그러면 마지막 와퍼는 여기서 해볼까요? 와퍼는 근데 어떻게 생겼어? 커요? 아, 큰 거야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와퍼. 하나, 둘, 셋. 와퍼! <laughs> 약간 재롱잔치 같잖아. <laughs> 자, 이제 햄버거 장사 접었어요. 이제 끝났어요. 네. 햄버거. 에? 디저트 먹으라고 이제? <laughs> 아, 너무 웃겨.